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이 수난에 대한 예고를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부활의 이 결말을 모두 알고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명확하게 이해가 되죠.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져 고난을 받고 결국 십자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좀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모호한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인자라는 것은 영어로 Son of Man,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동안 예수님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라고 호칭하시기도 하셨지만 사실 이 Son of Man이라는 이 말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의미로 사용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의 아들들이라는 말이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그러한 의미로 사용이 됐지요. 그래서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무슨 의미인지 어, 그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또 묻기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묻기를 두려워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마가복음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여러분 마가복음 묵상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는지, 어떠한 느낌을 받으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마가복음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예수님께서 굉장히 빠르게 여기저기를 막 다니시면서 사역을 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뭐 바다를 건너기도 하시고 갈릴리에 가셨다가 가버나움에 가셨다가 다시 데가볼리 지역에 가시고 데가볼리 지역에서 다시 배를 타고 건너서 갈릴리 지역에 가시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한 곳에 정착하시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막 이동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막 이렇게 기적을 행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행하시는데, 그것이 굉장히 빠른 호흡으로 마가복음을 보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아, 참 숨가쁘다 이런 느낌도 받게 되고요. 어, 따라가기 힘들다 하는 생각도 하게 되죠.
사실 그러한 어떤 예수님께서 빠르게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이 이 마가복음에서 드러내고 있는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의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빠르게 이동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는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따라가기가 늘 버겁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일으키시는 그 기적의 의미를 제자들은 잘 깨닫지 못합니다. 그저 정신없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사역을 보지만 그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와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의 무리, 그 제자들 무리의 그 무지함, 그 무지함이 이 마가복음에서 강조하는 어떤 핵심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 그래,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무슨 말인지 어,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또 무슨 의미인지 묻기조차 이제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 삼십삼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길게 설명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리 오늘과 내일 함께 살펴볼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에서부터 오십 절 말씀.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 마가복음 말씀을 보면 마가복음 말씀에는 이 샌드위치 구조가 자주 나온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샌드위치가 위에 빵이 있고 아래에 빵이 있고 중간에 이제 내용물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샌드위치 구조를 어, 가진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십삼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도 사실 자세히 읽어보면 어떤 샌드위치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보면 모르는데요. 성서학자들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여기에는 내용과 또 단어, 어휘상 굉장히 이 샌드위, 정교한 샌드위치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제 성서학자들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쉬운 말로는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데 조금 어려운 말로는 수미상관 구조라고 합니다. 수미상관이라는 것은 이 머리와 꼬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뭐, 처음과 끝의 내용을 비슷한 내용으로 이렇게 엮으면서 그 주제를 부각시키는 것이 바로 이 수미상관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부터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정교한 수미상관 구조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로 삼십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을 보면 누가 크냐에 대해서 제자들이 서로 토론하였다. 서로 토론하였다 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고 삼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처음 된 자가 나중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을 보면 어린아이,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를 영접하라 라는 말씀이 나오죠. 삼십팔 절에서부터 사십일 절을 보면 귀신을 내쫓는 그러한 것을 보고 그 귀신을 내쫓는 사람을 금지한 그 요한의 어, 이야기, 그리고 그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십이 절을 보면 작은 자를 실족시키지 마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작은 자를 실족시키지 마라라는 말씀은 이 어린아이, 즉 작은 자를 영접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병행을 이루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삼십사 절에서부터 사십삼 절에서부터 사십구 절을 보면 장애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건 역시도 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이 될 것이다 라는 삼십오 절의 말씀과 병행을 이룬다고 할 수 있고요. 가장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서로 화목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서로 화목하라, 여기서도 이제 서로라는 말이 나오죠. 이것은 누가 크냐에 대해서 서로 토론한 그러한 말씀과 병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삼십삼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가 어떤 정교한 수미상관의 구조를 이루고 있고, 이 수미상관 구조를 통해서 이 마가복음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다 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사실 이러한 수미상관 구조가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이 수미상관 구조가 딱 와닿지 않는데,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수미상관적인 구조는 굉장히 익숙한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어, 구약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의 여러 가지 표현과 또 선지자들의 글을 보면 이러한 수미상관 구조로 이루어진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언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그런 성경 말씀, 예를 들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 없으리로다라는 그 시편 말씀도 가만히 보면 굉장히 정교한 수미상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수미상관 구조를 통해서 어떤 주제를 드러내는 것은 이 구약 성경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이것은 굉장히 익숙한 그러한 어, 문학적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와닿지 않지만, 이런 글에 익숙한 그 당시 이제 유대인들은 이러한 글을 보면 아, 이러한 글의 어떤 주제를 확실하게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삼십삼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마가복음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이 말씀, 이, 이야기한 후에 이러한 내용이 길게 나오는 그 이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마가복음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시기하지 않는 것, 서로를 시기하지 않고 겸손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과 내일 우리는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은 서로 시기하지 않고 서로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한다 라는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께서 자기를 내어주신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낮아지고 낮아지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것처럼 우리도 자기를 비우고 낮아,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마가복음이 그것을 우리에게 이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하시죠. 그러니까 삼십사 절에 그들이 잠잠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잠잠했을까요? 뭐 찔리는 게 있, 있으니까, 캥기는 게 있으니까 잠잠한 거예요. 그렇죠? 왜 뭐, 뭐가 이제 찔렸냐? 길에서 토론을 했는데 무엇을 가지고 토론을 했냐면 서로 누가 크냐를 가지고 서로 쟁론을 했다. 논쟁을 벌였다. 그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지요. 우리나라 문화를 보면요, 우리나라에서도 소위 서열 문화라는 것이 있지요. 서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뭔가 어, 논쟁이 벌어지면 너 몇 살이야? <laughs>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서열 문화입니다. 나이, 기수 같은 것을 따지고, 그래서 어, 음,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낮냐, 이런 것들을 이제 따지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사실 이러한 서열 문화에 있어서는 어, 유대인들도 이제 둘째가라고 하면 서러, 서러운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유대교도 엄격한 서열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이 작성했던 이 쿰란의 문헌을 보면요, 앉아서 밥을 먹을 때도 서열 문화가 있어서 서열에 따라서 딱 앉는 자리가 정해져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역하시는 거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눠 먹잖아요. 그 음식을 나누 음식을 이제 함께 먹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때마다 이 제자들이 서로 어디에 앉아야 되냐, 이거를 가지고 얼마나 서로 눈치를 보면서 서로 조금이라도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런 장면을 상상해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게 그냥 앉은 자리에만 국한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유대인들 그 사회에서는 앉은 자리에 따라서 먹는 음식, 그 나오는 음식도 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앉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서는 누가 서로 크냐, 누가 더 높으냐라는 주제가 굉장히 예민한 주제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어, 제자들이 이러한 것을 가지고 이제 논쟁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말씀을 사실 저는 예전에 이 읽으면 이 말씀이 잘 이해가 안 됐어요. 단순한 말씀 같은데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이해가 되지 않았냐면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내가 첫째가 되고 싶은 거예요. 높은 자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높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섬겨요. 근데 그 섬기는 마음의 동기는 뭐냐면 첫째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것이 정말 겸손이라고 할 수 있을까? 제가 그런 생각이 예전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들었어요. 그런데 주석을 잘 살, 살펴보니까 여기에 이 번역상의 문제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되어야 하리라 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스테이입니다. 에스테이. 에스테이라는 말은 뭐뭐가 될, 뭐뭐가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뭐뭐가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뭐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로 다 번역이 가능해요. 근데 이 개역 개정 성경 말씀은 어, 되어야 하리라 라고 번역을 했죠. 근데 만약에 이것이 될 것이다 라고 번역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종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사실 이 번역이 좀 더 정확한 번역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돼요. 다음 주에도 우리가 다음 주에도 예수님께서 이제 세 번째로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것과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서도 크고자 하는 자는 낮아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실 때도 거기서도 에스테이라는 말을 쓰는데 크고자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서로 누가 높으냐, 누가 크냐고 서로 자랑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첫째가 되는 거, 높아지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마라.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가장 끝이 될 것이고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 말씀, 음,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셨다라고 이제 나오는데, 여기서 이 어린아이라는 말이 아람어로, 아람어로 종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을 섬기는 자, 뭇사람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종이라는 것과 단어가 똑같은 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시면, 데리고 오셔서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어린아이라는 것은 그저 단순히 나이가 어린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사회적으로 어, 짐, 어떤 신분이 낮은 사람, 사회적으로 지극히 작은 사람, 이것을 의미하는 그러한 말로 해석이 될 수도 있겠지요. 예수님께서 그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이 되고 종이 될 것이다. 그런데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라는 것은 나이가 어린 사람을 말하기도 하지만 사회적으로 신분이 낮은 사람, 또 지극히 작은 자를 통칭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한 지극히 작은 자를 영접하면 그것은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그것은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첫째가 되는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 섬기는 자리에 가야 그곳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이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 비교하면서 내가 더 높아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완전히 내어주시고 자기를 비우셔서 가장 낮은 자리로 가셨듯이 우리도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서로를 섬길 때 바로 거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도 그렇잖아요. 부부 사이에도 서로가 서로 이기려고 하면요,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서로 싸우고 서로 미워하고 그런 가정이 되겠죠. 그런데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상대방을 더 낮게 여기면, 나보다 더 높게 여기면 그 가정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딱 이렇게 우리 부부끼리 서로 이제 결혼을 해서 상대방을 보는데, 아, 내가 어쩌다 저러, 저 사람 만나가지고 내 삶이 이게 뭐냐 라고 생각하면 거기에는 하나님 나라가 없어요. 근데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이 정말 나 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저렇게 고생하고 힘들고, 아, 내가 정말 미안하다, 내가 더 잘 섬겨야겠다 라고 상대방을 높이면서 나를 낮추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쉬운 예를 들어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우리가 성도들 안에서 상대방을 더 높, 더 어, 낮게 여기면서 내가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섬길 때 그 교회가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될 수 있고, 바로 그러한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그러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어, 아까 찬송가 이백십이 장 우리 함께 불렀죠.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그 찬양이 어, 그 워싱턴 글래든 목사님께서 이제 작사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 목사님께서 그 보여주신 삶이 바로 그런 거, 거였어요. 기자로서 그 이제 사회를 보니까 그 사회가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 고통을 받고 억압을 당하고 어, 막 그런 불의한 사회를 보면서 이 목사님이 목회자가 되어서 그 사회를 개혁시키고 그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 그러한 일들을 이제 하신 것이지요. 어, 우리 교회가 그렇게 사회에서 어, 그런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고 그런 사람들을 영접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에 왔을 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라도 누구라도 우리 교회에 오면 따뜻한 환대를 받고 또 사랑을 받고 또 서로가 서로를 겸손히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공동체. 바로 그러한 공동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바로 그러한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